갑니다. 비상구출이 이기면 3승, 그리고 사임은 1승 2패. 결국 1승 2패 동률 3명이 나오게 됩니다. 재경기 가는 거죠. 하지만 사임이 승리한다면 사임과 비상구출 둘이 1, 2위. 그러니까 2명이 결승으로 진출하게 되는 거죠.
저희가 지금 뭐 승자승이나 뭐 다득점 이런 룰이 없고 그냥 승점제이기 때문에 재경기 나와도 뭐 깔끔하게 갈 수 있어요.
둘이 공동 1등이 되는 거죠. 진출자.
네.
자, 사임 입장에서는 이기고 깔끔하게 비상구출 데리고 결승 가고 싶을 거고요. 비상구출 입장에서는 글쎄요. 어쨌든 뭐 진출이 확정되긴 했습니다만 3승으로 가면 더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그쵸. 비상구출님은 어떻게 돼도 진출은 확정인데 지금 그게 사임을 데려갈 것이냐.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사임 지옥을 봐라 할 것이냐.
그렇죠. 사임을 구덩이로 밀어넣고 어쨌든 사임이 또 이제 탈락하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보면 이득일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그쵸. 네. 자, 사임님 아까 좋은 결과를 나왔던 그 덱으로 나왔어요. 그 우라누스와 레벤토를 같이 쓴 덱으로.
자, 사실 전경기에서 사임의 레벤토르는 좀 얍삽하게 톡 치고 막 타먹은 거거든요, 이거?
비상구출님, 네. 네네.
예, 우라노스 입장에서 좀 기분 나쁠 수도 있겠습니다. 양념 다 쳐넣었는데 레벤토르가 막 타쳤어요.
아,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비상구출님이 제가 본체를 좀 많이 쓰신다고 했는데 키르나 어쨌거나 <laughs> 역속이기도 하고 라파엘라가 하필 또 레벤하고 우라누스 상대로도 역속이기도 해서
예. 예. 아, 지금 키퍼 슈터 상성은 말렸네요.
그림만 보면은 좀 말렸네요.
예. 말린 상황, 사임이 승리하는 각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요.
예. <clears throat> 네. 자, 그래서 그냥 우라누스 밴해버리고 지브릴 밴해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과연 원거리를 넣을 것이냐 고민이 되죠. 왜냐면 발태가 좀 애매해지거든요.
그러네요.
저렇게 되면.
아, 그러네.
네, 원거리를 안 넣으면은 되게 애매해져요.
아, 이것도 진짜 또 사임 입장에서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네요.
네, 살짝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건 비상구출님이 되게 대응을 잘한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사임이 지금 원거리 슈터를 데리고 나온다면 누가 나오게 되죠?
네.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세피롯이 나올 확률이 제일 높다고 봅니다, 저는.
세피로시면은 이제 정석성의 2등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세피롯하고 달기가 나왔어요.
결국 그렇게 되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슈하고 세레스티아.
슈하고 세레.
자, 좋습니다. 현재 비상구출님이 어쨌든 승점 2점으로 누가 봐도 오늘은 컨디션 좋다 이고 사임님 1승 1패인 상태에서 경기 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사임 입장에서는 1승 2패 동률 3명의 구덩이로 떨어지느냐 깔끔하게 진출하느냐가 달려있습니다.
자, 모든 것 복수를 이거 액페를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네. 먼저 움직이는 세레가.
세레.
슈로 뭐 빼앗기를 하겠죠, 시도를.
슈를 뚫겠죠. 예, 슈를 뚫겠죠.
기껏 준비한 새 옷이.
네.
느낌 아니까.
자, 슈로 내려왔어요. 일단 아이올로스가 본치 바로 코앞에 딱 배치가 돼 있어서, 아, 그리고 아이올로스가 이겼어요.
수만 명이 보고 있지.
올라가고, 네, 서로 <laughs> 아이올로스가 나왔어요.
방해돼. 왼쪽, 아래,
저쪽
레벤이, 예.
오른쪽.
아이올로스도 지금 자리는 잘 잡았네요.
그쵸. 네.
하지만 뭐 원거리 슈터가 메인이니까.
네.
어쨌든 지금 구도 자체는 사임님 쪽으로 약간은 더 지금 웃어주는 상황인 게 맞는 거죠.
네, 일단 기본 상성은 뭐 나쁘진 않은데, 근데 비상구출님이 워낙 밴 처리를 되게 잘했어요.
서로 만나면 박살내버리겠어. 어떻게 피해가는지 보여주지.
네, 가만히 안 당한다 이렇게 하면서.
쉽게는 물러서지 않겠다.
예, 그쵸. 근데 뭐 사임님 입장에서도 발테를 미드에 뒀는데 그거를 버리긴 아까우니 결국 이제 세피롯이랑 같이 나왔어요.
짐을 즐겁게 해보아라.
자, 비상구출님은 어차피 진출 확정이라 그래도
발기로.
네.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게 스포츠맨십이기도 하고 강력한 우승 후보 사임을 좀 더 곤란하게 만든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너 은근히 이런 건 못하는구나.
방해하지 마!
너 때문이야.
자, 1대1 찬스가 나오겠죠.
자, 아니요.
나오겠죠.
액페를 한들 살아납니다.
당신에게 다시금 기회가 주어질
아이올로스 키르나라서.
아,
거예요.
네.
그렇죠. 키르나지요. 이것이 바로
멋지게 나가보라고!
네, 그렇죠.
키르나의 장점.
나의 그랜드 피날레!
자, 뭐 워낙 키르나가 본진 상대로는 좋은 키퍼라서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버티겠어. 답답하겠지만 참아보라고.
네.
자자, 정신 차려.
<clears throat>
우리 차례야.
우리 모두의 믿음 헛되지 않게.
자, 이제 궁금한 건 이걸 이제 어떻게 올라가서 첫 액티브를 쓸 것이냐, 세피로스로.
너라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을.
성냥을 누가 사겠냐고.
못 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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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었어요.
<laughs> 아, 뺏겼어요.
뒤를 잘 부탁해요.
근데 벨이 먼저 움직이네요.
벨은 뚫겠죠.
벨은 뭐 이건 거의 뺏는다고 봐야 되는데,
시공을 초월한 질서를
빼앗고 가겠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빼앗아도 메피트라 때문에 액바가 라인이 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액티브를 쓰고 올라간 거예요.
보여드리죠. 모두의 믿음 헛되지 않게. 진격합니다.
아하.
뒤를 잘 부탁해요.
네.
나의 맹세를 시험하는 거야.
액페 엑슛을 할지 그렇게는 하지
그냥인가요?
자, 세피로입니다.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세피롯은 그 스택 3배 뻥튀기 해주는 게 없으면 좀 예상치 못한 킬각을 잡기가 힘들어요.
아.
네, 그리고 아무래도 액티브 쿨이 길다 보니까.
그럼 반대로 말하면 어차피 3stack 쌓기
네.
여기서 버티겠어.
전까지는 안전해라고 상대 수비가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 생각엔 비상구출님이
근데,
뭐든 자신 있으니까요.
아이올로스를 어떻게 잘 쓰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 번째 행동에서 그 스택을 푸는 걸 미드에 일부러 올라와서 풀 수도 있거든요. 물론 상황이 잘 맞았을 때 한정이긴 하지만.
자, 본츠 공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멋지게 나가보라고! 나의 그랜드 피날레!
지금 본츠가 들고 튕기는 공이 개발자님 얼굴 아이콘이잖아요.
얼마든지 견딜 수 있어. 우린 함께해요.
네, 할 때마다 턱이 좀 아파요.
네, 초상권에 대한 계약을 회사랑 하셨나요?
아, 초상권 그런 건 없는데.
내가 나설
포괄임금제 만세.
아, 무시무시하죠.
<laughs> 보관 임금제. <laughs>
52시간째는 지켜지고 있습니까?
아, 52시간제 열심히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달콤한 밤이요.
그거 지키면서 개발 어떻게 합니까?
이 모든 것
<laughs> 위험한 발언입니다.
자,
복수를 위해
자,
갑니다.
옷이 날개라는 말이 틀리지
세피롯.
이번에 때리겠죠?
않아.
아, 아니요. 그냥 그대로 갈 겁니다.
또 올라가나요? 못 뚫을, 또 못 뚫었어요.
네. 네. 왜냐면은 이제는 다음 액티브는 그 3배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아하.
아, 행동을 했으니까.
이번까지는 그냥 버린 거라고 보면 돼요.
방심하지 마.
아하.
여기서 버티겠어.
자, 공 잡고.
자,
절망뿐인 세상.
이거 마비를 잘
아, 마비를 쓰는데
아하.
걸었어요. 왜냐면 이거 잘못하면은
경기 끝날 수 있으니까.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겠지.
달기 때문에 살아나고요. <laughs> 그러고 액배 받아서 끝날 수도 있어요.
액바에서 쓰는 그거를, 그게 싫어서 일단 액티브를 썼죠.
<laughs> 네네. 그렇죠. 혹시나 모를 끔사를 막기 위해서 확실하게 마비를 썼어요, 이번에는.
순삭금살.
네.
자,
자, 1대1 잘 쓴대요.
그리고 어쨌거나 1대1이 났어요, 한번.
쏟아부어주겠어.
근데 뭐, 죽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뭐 1대1이어도.
야,
그래도 굉장히 많이 들어봤어요.
여기서
꽤 들어왔네요.
이거 크리 터졌으면은, 어우.
네.
머리타, 오?
이게 왜냐면 <laughs> 키르나가 지금 쉴드가 없는 상태라서,
아래에 섰습니다.
아하, 그래서.
네, 안전하게 쉴드를 걸고 게임을
차려. 우리 차례야.
안전하게.
좀 더 안전하게.
왜냐면 지금 벼랑 끝은 사임님이거든요.
예. 그쵸.
그렇죠.
그 비상구출님 입장에서 사임을 내 스스로 어깨동무로 데리고 가고 싶지 않을 거예요.
집중해야 하니까 방해하지 마.
왜냐면은 결국은 결선에서 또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만나게 되니까.
아하.
얘를 어떻게든 <laughs> 더 힘들게 해서 다른 사람이 올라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먹고 싶어요.
충분히.
아, 근데 반대로 또 사임님이 올라오면 오프라인 안 나오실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러네, 런.
멋지게
그거는 나중에 생각해보죠.
사임런.
그랜드 피날레.
사임런.
<laughs> 그건 나중에. 근데 결과적으로는 방금 액티브는 정말 잘 쓴 거였어요. 왜냐면 방금 뺏겼기 때문에.
아,
네.
아, 근데 사임이 지금 공 뺏기 싸움을 지금
아유, 또 뺏겼어요.
애처롭구나 인생아.
거의 전패거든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랬어? 순발 차이가 뭔가 있나요?
와, 이게 순발 차이가 좀 있긴 해요, 확실히.
이거 또 1대1이 아니군요. 아니군요.
아니에요.
살아났어요.
멋지게 막아보라고.
아일루스 때문에 살았어요, 방금은.
나의 그랜드 피날레.
여기 너무
근데
야, 근데
묵직한데요?
자자, 정신 차려.
가랑비에 옷 많이 젖어요.
우리 차례야.
이게 사임님이, 방금, 사임님이 키를 썼죠.
하겠지만 참아보라고. 자자, 정신 차려.
네, 헷갈렸네요.
우리 차례야.
죄송합니다.
또 뺏기나요, 설마?
아, 이건 아니네요.
아, 예, 올라왔어요. 근데 2번이 제 생각에는 오히려 조금
뒤를 잘 부탁해요. 항복하거라. 짐은 관망의 화살주지.
여기가 더 위험해요. 그러니까 비상구출님이 되게
발, 발, 발.
영광과 이 모든
위험해요.
자, 드디어
자,
비상구출님이 갈 수도 있어요.
참고 참았던 응축된 한 방이 사임으로부터 터집니다.
감당할 수
만년 동안 응어리진 생명의
뛰어올라 볼까?
분노를 보여주마!
전쟁이다!
와,
와!
그래.
야, 멋져요, 멋져요.
네.
남자의 한 방이었습니다.
아, 야, 진짜 이거는 경기 재밌게 한다.
야, 사임 재밌다. 사임 재밌다.
<laughs> 타임 재밌어. 재밌어.
와.